그 사람이 답장을 안 하면 불안합니다. 뭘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누구와 있는지 신경 쓰입니다. 읽고 답이 없으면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혹시 내가 뭘 잘못했나? 혹시 마음이 식은 건가? 혹시 다른 사람이 생긴 건가? 그래서 확인합니다. 한 번 더 연락하고, 한 번 더 물어보고, 한 번 더 눈치를 봅니다. 당신은 이것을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까지 신경 쓰이는 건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이렇게까지 불안한 건 그 사람이 소중하기 때문이라고. 그런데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당신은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까? 아니면 그 사람에게 사랑받고 싶은 겁니까? 연락이 없으면 하루가 불안합니다. 답장이 늦으면 무슨 일인지 상상합니다. 만나지 않는 날에는 뭘 하는지 궁금합니다. SNS를 확인합니다. 접속 시간을 봅니다. 누구와 대화하는지 추측합니다. 그리고 확인되지 않으면 더 불안해집니다. 잘해주고 싶습니다. 더 맞춰주고 싶습니다. 더 이해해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잘해줄수록 불안합니다. 이만큼 해줬는데 왜 반응이 없지? 이만큼 맞춰줬는데 왜 고마워하지 않지? 이만큼 이해해줬는데 왜 나는 이해받지 못하지? 그래서 더 잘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언젠가 돌아올 거라고 믿으면서. 집착은 사랑처럼 보이지만 그 뿌리는 다릅니다. 사랑은 상대를 향합니다. 집착은 나의 불안을 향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의 답장을 기다리는 이유는 그 사람이 궁금해서가 아닙니다. 답장이 와야 당신이 안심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 사람에게 잘해주는 이유는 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잘해줘야 그 사람이 떠나지 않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 사람을 확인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걱정되어서가 아닙니다. 확인해야 당신의 불안이 잠시 가라앉기 때문입니다. 집착의 본질은 상대가 아닙니다. 나의 불안입니다. 상대를 통해 나의 불안을 해소하려는 것, 상대의 반응으로 나의 가치를 확인하려는 것, 상대의 사랑으로 나의 공허를 채우려는 것. 그것이 집착입니다. 집착은 상대를 숨막히게 합니다. 당신이 확인할수록 그 사람은 감시당하는 기분이 듭니다. 당신이 잘해줄수록 그 사람은 부담을 느낍니다. 당신이 매달릴수록 그 사람은 뒤로 물러섭니다. 왜냐하면 집착은 요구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안심시켜줘. 나를 떠나지 마. 나에게 반응해줘. 말로 하지 않아도 상대는 압니다. 당신의 불안이 자신을 향해 있다는 것을, 당신의 사랑이 사실은 요구라는 것을. 그래서 멀어집니다. 당신은 더 불안해지고 더 확인하고 더 매달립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더 멀어집니다. 이 악순환의 끝에서 당신은 지칩니다. 이만큼 사랑했는데 왜 돌아오지 않는지, 이만큼 노력했는데 왜 떠나가는지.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정말 사랑이었습니까?
사랑도 상대가 보고 싶습니다. 사랑도 상대가 궁금합니다. 사랑도 상대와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사랑은 상대가 없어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연락이 늦어도 바쁜가 보다 하고 기다립니다. 만나지 않는 날에도 자기 일을 합니다. 확인되지 않아도 신뢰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상대에게 기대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상대의 반응으로 나를 확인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상대의 존재로 나의 공허를 채우지 않습니다. 사랑은 상대의 사랑으로 나의 가치를 증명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미 괜찮습니다. 나는 이미 충분합니다. 그 상태에서 상대를 바라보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의 행복을 바랍니다. 그 행복에 내가 포함되면 좋겠지만 포함되지 않아도 상대의 행복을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의 자유를 존중합니다. 함께하고 싶지만 상대가 혼자 있고 싶을 때 그 공간을 줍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의 선택을 받아들입니다. 내 곁에 있어주면 좋겠지만 떠나겠다고 하면 붙잡지 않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나의 행복이 상대에게 달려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집착과 사랑의 차이는 방향입니다. 집착은 나를 향합니다. 나를 사랑해줘. 나를 안심시켜줘. 나를 떠나지 마. 사랑은 상대를 향합니다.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당신이 편했으면 좋겠어. 집착은 채우려 합니다. 나의 공허를, 나의 불안을, 나의 외로움을. 사랑은 나누려 합니다. 내가 이미 가진 것을, 내가 이미 충분한 것을. 비어있는 사람은 채우려 합니다. 채워진 사람은 나누려 합니다. 당신은 어느 쪽입니까? 집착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래된 상처에서 자랍니다. 어린 시절 사랑받기 위해 노력해야 했던 경험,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지 못했던 기억, 조건을 충족해야만 인정받았던 순간들. 그 경험들이 쌓이면 하나의 믿음이 됩니다. 나는 그대로는 사랑받을 수 없다. 무언가를 해야 사랑받을 수 있다. 상대가 나를 선택해야 나는 가치가 있다. 그래서 연애에서 확인하려 합니다. 상대의 반응으로 나의 가치를, 상대의 사랑으로 나의 존재를. 그런데 그것은 확인될 수 없습니다. 오늘 확인해도 내일 또 불안합니다. 어제 사랑받아도 오늘 또 의심됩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상대의 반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나는 그대로는 부족하다는 당신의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바뀌지 않는 한 아무리 확인해도 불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사랑받아도 공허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 사람에게서 찾는 것은 사랑이 아닐 수 있습니다. 당신이 찾는 것은 안심입니다. 당신이 찾는 것은 확인입니다. 당신이 찾는 것은 증명입니다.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야. 나는 버림받지 않을 거야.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야. 그것을 상대에게서 받으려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상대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가 아무리 사랑해줘도 당신 스스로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사랑은 불안 속으로 새어나갑니다. 상대가 아무리 확인해줘도 당신 스스로가 자신을 믿지 않으면 그 확인은 금방 의심으로 바뀝니다. 당신이 찾는 것은 상대가 줄 수 없습니다. 당신 스스로만 줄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은 당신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당신이 더 잘해주든, 더 이해해주든, 더 기다려주든 그 사람의 마음이 어디로 향할지는 당신이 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이 당신을 사랑할지, 그 사람이 당신 곁에 머물지, 그 사람이 당신을 선택할지, 그것은 그 사람의 영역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바꿀 수 없는 것, 당신이 아무리 매달려도 통제할 수 없는 것, 그것에 마음을 쓰면 불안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에게 달려있는 것이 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대할지, 당신이 스스로를 얼마나 믿을지, 당신이 스스로를 얼마나 사랑할지, 그것은 오직 당신의 영역입니다. 상대의 반응과 상관없이 나는 괜찮다고 믿는 것, 상대의 선택과 상관없이 나는 가치 있다고 아는 것, 상대의 사랑과 상관없이 나는 충분하다고 느끼는 것. 그것이 가능해지면 집착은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상대에게서 확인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상대에게서 채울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비어있지 않은 사람은 채우려 하지 않습니다. 이미 괜찮은 사람은 확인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 상태에서 상대를 바라보면 그것이 사랑입니다. 역설적이지만 그렇게 여유로워진 당신에게 상대는 오히려 끌립니다. 매달리지 않는 사람, 확인하지 않는 사람, 혼자서도 괜찮은 사람. 그런 사람에게 사람들은 매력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부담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함께 있는 것이 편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요구가 아니라 나눔이기 때문입니다. 집착하면 멀어지고 놓아주면 가까워집니다. 그것이 관계의 역설입니다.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당신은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까? 아니면 그 사람에게 사랑받고 싶은 겁니까? 그 사람이 없어도 당신은 괜찮습니까? 그 사람이 떠나도 당신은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반응 없이도 당신은 당신을 믿을 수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아직 사랑이 아닐 수 있습니다. 사랑은 채워진 사람이 나누는 것입니다. 비어있는 사람이 채우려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당신을 채우십시오. 먼저 당신을 사랑하십시오. 그 다음에 상대를 바라보십시오. 그때 비로소 그것이 사랑인지 집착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